또 한 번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이 계절이면 늘 남쪽으로 찾아드는 철새들. 그들에게 우리나라는 여전히 좋은 쉼터인데요. 하지만 늘 먹이 부족으로 힘겨운 철새들을 위해 사람들이 나섰습니다. 공존의 가치가 있는 그 겨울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너른 평야 옆을 유유히 흐르는 경남 김해 화포천. 김해 대암산에서 발원한 화포천은 오늘도 13개의 작은 지천들을 만나 들녘을 적시며 낙동강으로 흘러드는데요. 특히 국내 최대의 하천형 배후습지인 이곳엔 올해도 많은 철새들이 찾아왔습니다. 철새들과 함께 얼마 전 이곳에 수많은 이들이 모였는데요. 추운 겨울에도 한데 힘을 모아 부지런히 무언가를 나르는 사람들. 그들이 나르는 것은 바로 고기.
천천히. 힘들어? 손을 요래 넣어, 요래 딱 잡아.
그날 김해에서 남는 자투리 고기가 이곳에 모두 모였는데요. 이 고기를 먹을 녀석들은 바로 해마다 김해를 찾는 독수리들. 경계심이 많은 독수리는 쉽게 나타나지 않았지만 모두들 독수리를 위해 부지런히 들녘 곳곳에 먹이를 뿌려둡니다.
독수리가 먹이를 많이 먹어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화포천 습지 생태공원에서는 벌써 3년째 체험과 함께 독수리 먹이를 주고 있는데요. 올해도 약 300마리의 독수리가 이곳을 찾았다 합니다.
1살부터 6살의 독수리들이 여기를 날라오게 되는데, 여기에서 사실 먹이 주기를 안 하면 계속 매년 이렇게 죽게 되는 상황이 이렇게 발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독수리들을 겨울에 보살핀다는 뜻에서 먹이를 주고, 또 이런 독수리들, 야생의 독수리들을 아이들이라든지 아니면 시민들이 와서 봄으로써 자연이 얼마만큼 소중한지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도도 증가되고, 또 그러한 생태 관광들이 또 활성화될 거라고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11월부터 몽골의 매서운 추위를 피해 약 2,000km를 날아 우리나라로 오는 독수리는 3월까지 월동하는 겨울 철새인데요. 사냥 능력이 없어 죽은 동물의 사체를 먹는 독수리는 먹이를 구하기 위해 매년 우리나라를 찾지만 이곳에서도 야생동물이 드물어 먹이를 구하기 힘든 실정입니다.
그날 오후 사람들이 모두 떠나고서야 들녘에 내려앉는 독수리들. 이렇게 정기적인 먹이주기 행사는 독수리들이 겨울을 나는데 늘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독수리 먹이주기 체험과 함께 화포천 생태학습관에서는 독수리 생태에 대해서 배울 수도 있는데요. 주말마다 열리는 다양한 생태 체험을 통해 아이들은 환경과 생명의 소중함을 몸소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들이 겨울에 먹이가 없어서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먹이 주기를 안 하면 죽어요. 지작년에도 한 먹이 주기를 한 3년 정도 지금 했는데 그 전에 몇 마리가 죽었냐면 한 5마리가 겨울에 죽었어. 독수리는 몸무게가 한 10kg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 독수리가 굶어 죽은 아이를 들어보니까 한 4kg, 5kg밖에 안 돼.
관심을 가지지 않았으면 몰랐을 그동안 멀게만 느껴졌던 생명들이 오늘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화포천에는 독수리뿐만 아니라 해마다 수많은 철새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너른 들판에서 수백 마리의 철새가 어깨를 기대 살아가는 모습은 보는 것만으로도 탄성이 나오는 경이롭고 아름다운 풍경인데요. 수많은 철새들을 바로 눈앞에서 생생하게 만나는 시간. 사람들은 오래도록 잊지 못할 순간을 마음 깊이 담습니다. 한겨울 삭막한 들녘에도 생명들의 흔적이 숨어 있는데요. 겨울에도 다음 해를 준비하는 신기한 식물들과 때까치의 비상식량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때까치가 이렇게 겨울에 먹을 음식을 이렇게 나뭇가지에 꼽아놓고 나서 이걸 다 찾아서 먹을까요?
아니요.
까먹기도 할 것 같은데. 맞아요. 못 찾고 잊어버리기도 하겠죠. 그런데 오늘 보니까 선생님이 전번에 왔을 때는 한 20개 정도 있었는데 오늘은 보니까 한 10개 정도만 꼽혀 있네요. 아마 머리가 좋은 때까치가 있었던.
잠깐만, 김진주 나와봐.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들판에서도 자연의 신비를 두 눈으로 확인하는 시간. 긴 시간이 흘러도 아이들은 오늘을 기억할 것입니다.
신기해요. 많이.
네, 오늘 독수리 밥 주러 왔다가 독수리 가까이 못 봐서 좀 아쉬워서 조금 실망했었거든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근데 걸어오면서 다른 이렇게 뭐 이렇게 동물들도 보고 새들도 보고 특히 이런 거 때까치가 이렇게 만들어 놨다는 거는 정말 처음 들었거든요.
뭐예요, 뭐예요?
참 좋은 것 같아요. 조금 실망감이 조금 이제 아주 기분 좋은 희망으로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창원 주남 저수지에도 어김없이 겨울이 깃들었습니다. 대표적인 철새 도래지인 주남 저수지에는 혹독한 북녘의 추위를 피해 올해 총 70여 종 15,000여 마리의 철새가 찾아왔다는데요. 눈을 마주치면 복이 들어온다는 귀한 재두루미도 심심찮게 만날 수 있습니다. 해마다 잊지 않고 찾아오는 겨울 진객을 만나기 위해 사람들의 발길도 이어졌는데요. 그날 오후 주남 저수지 생태학습관에서는 특별한 체험이 열렸습니다. 바로 겨울 철새 탐조교실인데요. 이곳에서 아이들은 먼저 주남 저수지에 대해서 배우고 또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생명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생태 공부가 끝나고 곧바로 주남 저수지 속에 마련된 철새 쉼터를 찾은 사람들. 겨울철 먹이가 부족한 건 이곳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건 누구 밥이라 그랬어? 기러기 밥이에요. 기러기. 기러기 이렇게 나나를 좋아합니다. 어떻게 하는가 하면 새만 쳐다봐봐. 이렇게 해서
이제 철새들에게 벽실을 나눠줄 시간.
그치? 뿌려봐봐. 자, 한번 뿌려봐봐. 옳지? 이렇게 쑥 뿌려봐봐. 기러기야 잘 먹어 하고.
사람들을 경계하는 철새들을 위해 멀리 벽실을 내던지는데요. 야생동물이라 비록 가까이에서 만날 순 없지만 아이들은 또 오래도록 함께 살아갈 생명들을 위해 마음을 나눕니다.
새가 먹이를 잘 먹을 것 같아요?
아니요.
안 먹을 것 같아요? 왜 안 먹을 것 같아요?
안 물 같아? 여기 주면 새들이 안 오니까?
지금 안 오니까.
지금 안 오니까.
아, 나중에 올 거야. 나중에 와서 새들이 많이 먹을 거야.
철새를 돕는다는 말에 너른 자연 속에서 더 신난 아이들.
애들한테는 도시에 사니까 이런 경험을 할 수가 없는데 이 새도 알고 그리고 먹이도 주고 이렇게 직접 체험해 보면 자연하고 친해질 것 같습니다.
벽시주기 체험을 마치고 이제 탐조대로 향하는데요. 쉽게 볼 수 없는 철새들의 신기한 일상을 훔쳐보기 위해 늘어선 줄이 끝이 없습니다. 해설과 함께하니 더 재밌는데요.
하는 거예요. 부리 색깔이 아마 노란색이 많을 거예요. 그죠?
네, 노란색이 거의 대부분인데 저는 뭐냐 검은색이 보이네요.
노란지? 대부분 노란색이지? 검은색이 보여요.
검은색도 있나 봐요.
검은색인데 여기 보면은 아마 어린 새가 있을 거야. 고니의 어린 새가. 그 새는 아마 저 시베리아에서 나와서 지금 온 새예요. 한 살짜리 새가 있을 거예요.
따스한 남쪽 나라에서 함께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는 철새들. 부지런히 부리를 저어가며 먹이를 찾는 녀석은 바로 노랑부리 저어새인데요. 보는 것만으로도 입가에 미소가 번집니다. 그날 오후 생생하게 관찰한 철새들을 관찰일지에 옮기는 아이들. 관찰한 철새들의 생태를 다시 한번 배우고 확인하는 이 시간은 아이들에게 뜻깊은 체험으로 남을 텐데요. 이렇게 모두에게 소중한 추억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기억에 남는 새 제일
재두루미.
왜 그렇게 생각했어요?
주남조 선수의 마스코트라서.
이런 수업 활동할 수 있는 걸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자주. <laughs> 방학 동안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고요. 아이들한테도 많이 도움되니까 다음에 와서 또 수업을 안 하더라도 보면 무엇이 무엇인지 알고 좀 더 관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어디에선가부터 먼 길을 날아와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생명들. 그리고 그 생명들을 위하는 따뜻한 마음들까지. 철새들과 함께한 겨울, 그 풍경 속에는 우리가 무엇보다도 오래도록 지켜내야 할 더없이 귀한 가치와 자연이 주는 큰 가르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